모습들도 갖고 있는데 그런 은설의 모습이 어느새 차지연의 머릿속에 박혀버리고
꺼지라고. 꺼지라고!
와, 여기 풍광 진짜 좋네요.
인생이 참 재밌겠어요. 보는 것마다 다 새롭고 신기해서.
네, 인생이 참 재밌네요. 나한테 오늘 같은 날이 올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.
해맑고 순진무구한 그녀 연재. 강지욱 본부장 역시 순수한 그녀의 모습에 마음을 뺏긴다. 기본적인 로맨틱 코미디의 법칙을 따르면서도 반전이 있는 주인공의 예상 밖 행동들.
나한테 부탁할 거 있으면 뽀글이 보내라고.
알았어, 알았어. 사과할게. 미안해. 됐지?
그걸로는 안 되겠는데요.
그럼 뭐 어쩌라고.
자신을 구박하고 괄시해온 직장 상사에게 복수할 기회.
이?
연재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벌을 상사에게 준다.
제?
본부장님. 10년 동안 인간 취급 안 한 사람한테 한다는 복수가 고작 엉덩이로 글씨 쓰기예요?
자꾸 이런 식으로
보스를 지켜라의 은설 또한 재벌가 사모님의 협박에도 굴하지 않는데
영영 한국에 못 따라오고 있어.
아, 저도 정말 이러긴 싫은데요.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차지연 참호원 본부장님 작정하고 제가 둘 다 확 꼬셔버립니다.
뭐?
신 사장님 아드님 전화하셨네요. 참고로 그쪽 따님도 오늘 좀 만나달라고 문자도 날리고 전화도 날리셨습니다. 한마디로 제가 갑이다, 그 얘기입니다.
당신 아들이 나를 좋아하니까 내가 갑이잖아. 그거 몰랐어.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이에요.
예.
그러니까 항상 그 돈봉투가 오가고 있었는데 그런 장면 없이 여자 주인공이 오히려 남자 주인공 어머니를 한 대 먹이는 그런 장면이 통쾌하게 느껴지죠.
그러니까 후진 동네 찾아오는 후진 행동들 다신 하지 말아주세요. 부탁드릴게요.
로맨틱 코미디 드라마의 법칙, 사랑의 필수 코스 밀고 당기기.
누가 더 이게 밀당이라고 좀 여기선 얘기, 뭐 우리가 이제 시청말로 그렇게 얘기하지만 이게 서로 땡기고 밀고 하는 부분들, 이 부분이 드라마를 이렇게 끌고 가는 힘이거든요. 그 부분을 정말 잘해야지 드라마가 성공을 하는 거거든요.
이봐요! 지금 뭐 하는 거야? 사과하세요. 당장 사과하세요. 미안합니다.
살짝 멋지기도 하셨어요.
당연.
비서가 여자로 느껴진 순간
어? 꼬시지 마, 노은설. 나 안 넘어가. 이거 뭐야, 이거! 아버지!
본인도 모르는 사이 서서히 마음을 뺏겨버리는 지연.
아버지!
너 저 비서 좋아하니? 여자로 봐?
그게 말이 돼? 그게?
하지만 쉽사리 인정할 수 없는 마음.
미안해. 미안해.
잘 들으세요, 선배님들. 차지원 본부장님 남자로 보이지도 않거든요. 아우, 남자는 무슨 진짜 개뿔이. 알아들으시겠어요?
보스를 지켜라 해서는 저는 오히려 밀당이 없다고 생각해요. 뭐 일부러 전화를 안 받는다든가, 뭐 일부러 모른 척 한다든가, 그런 무슨 수를 쓰는 게 전혀 없고, 이 주인공들은 굉장히 직선적이에요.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내 감정 다 솔직히 표현하고. 근데 사실 살면서 그렇게 감정 표현 솔직히 못 하잖아요. 남녀 관계에 있어서도. 그러니까 젊은 남녀분들도 참 재밌을 것 같아요. 나도 저렇게 한번 솔직하게 얘기해보고 싶다. 그런 감정을 느끼지 않을까요?
왜 그러세요?